현재 픽 중입니다. 자, 바로 발표하면서 보여드릴게요. 만약 픽이 걸리면. 자, 픽이 걸렸습니다. 자, 레드셔. 자, 이제는 투표를 발표하고 몇 분일까요? 자, 다행히도 35분 걸린 건 없어요. 자, 이번에도 4등에서 6등 사이가 제일 많습니다. 자, 열심히 할게요. 자, 갑시다. 자, 구탑이죠? 이 정도면, 네, 적팀은 로레인 야티, 아군은 떼오사, T30. 아무래도 중형이 있는 아군이 이쪽이 좀 더 유리할 것 같고, 저는 뭐, 여기 가는 게 거의 확정된 것 같죠? 이런 판이면 중전차인 제가 여기로 가야 될 것 같아요. 힘싸움이죠? 이번 판에서 제가 빨리 죽을 수 있는 조건은 GW 티거 P한테 그냥 맞고 죽는 거고요. 그게 아니라면 그래도 약간 이기든 지든 약간의 경험치를 획득하지 않을까. 일단 그런 느낌을 받아요. 네, 적팀의 KTP가 변수예요. 네, 여기는 KTP가 놀이 아주 좋은 곳 중에 하나죠. 자, 다들 오늘도 어서오세요. 네, 많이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자, 떼오사가 여기로 가네요. 지금 중앙을 약간 포기해 좀 둔 거거든요. 근데 떼오사가 너무 시작하자마자 여기 보면 안 되는데. 그리고 T32, T30 이렇게만 따라오면 일단 제가 여기 언덕 보죠. 일단 여기 언덕을 살짝 보겠습니다. 얘가 시작하자마자 한 방 쏘고 빠지기에는 좀 좋을 때가 있어요. 제가 좀 즐겨하는 자리이기도 하고요. 원래는 근데 구축전차가 쓰기에도 좋고 중형전차가 더 어울리는 곳 중에 하나예요, 여기는. 자, 여기 아니죠? 스팟 안 됐겠지? 여기에요. 여기. 지금 떼오사가 있으니까 강제 스팟이 이미 걸릴 거예요, 미리. 카나번 흰타 있으니까 분명히 여기로 올 텐데. 지금 T3 이러고 있으니까 더더욱 붙을 거고. 한 대만 때리고 아래 내려가면 돼요. 아니에요, 스팟 안 됐어요, 아직. 그럼 진작에 맞았어요, 지금 스팟 됐으면. 일단 T4가 제일 먼저 죽었고 루이루이 죽었죠? 저기 올텐데. T32가 먼저 간보러 가나요? 그러면 아니야. 자, 기다려, T3. 지금 로레인이 반대편으로 갔기 때문에 지금 이게 떼어서 간다. 어쩔 수 없죠. 갑시다. 저기 저쪽에 좀 더 힘을 실은 것 같아요. 떼어서가 저렇게 앞으로 가면요, 더 이상 이쪽에서 기다릴 수가 없어요. 자, 따라갑니다. 자, 비보벤님 어서오세요. 네, 감사합니다. 일단 좀 신중한 것 같죠? 지금 이 정도로 신중하다는 건 야티나 H72 라인을 이렇게 저격할 수 있거든요?
일단 여기를 갔으니까 안 들이댈 수는 없을 것 같은데. 그죠? T3이 혼자 맡기죠. 혼자 맡기죠. 오히려 혼자 맡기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일부러 스팟 했다가 더 다른 변수를 줄 수 있으니까 일단 T3이 혼자서 딜하게 두고요. 혼자 딜하세요 그냥. 떼우사 진격하면 같이 진격합시다. 진격하죠? GW 티거피? 아, 네, 제대로 걸렸어요 이 친구는. 네, 잡아주고. 자, 한 명 숨어있죠?
교전 허가 바랍니다.
자, 떼우사 앞으로 가세요. 이쪽에 있습니다.
목표물 고정 해제.
야티. 야티? 정면 가도 되겠다. 야티가 여기 있네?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교전 허가 바랍니다.
가요, 가요, 가요.
습니다.
가요. 지금 가도 될 것 같아. 자, 타이밍 여기 죽었죠? 야티 어디냐?
기동 불가.
기동 불가능. AT7이죠? AT7 요쪽이에요. 요쪽. 어허. 이거 못 노리겠다. 그냥 빼요. 그냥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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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조종수가 다쳤습니다.
위치가 하단을 살릴 수 있는 자리예요. 자, 조종수 당했죠? 잠깐만. AT7.
적공격 도탄.
적공격 도탄. 이거 한 대 맞을 생각하고 떼우사 이렇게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오케이. 가, 가, 떼우사, 떼우사, 가. 오케이.
교전 허가 바랍니다. 궤도가 끊어질 것 같습니다.
죽여요, 떼우사.
성공. 조준 취소.
자, GW 티거피 이쪽으로 숨읍시다. 가능하다면요? 가능하다면? 자, 숨었어요. 고폭탄으로 바꿀게요. 고폭탄으로 바꿀게요. 지금 이거 야티만 확실히 잡아주면 될 것 같거든요, 내 생각엔. AT7은 어떻게 될 것 같아요.
통쾌 뚫었습니다.
아깝다. 이거는 그냥 쳐도 됐는데. 한 번만 더 칠 준비해요. 한 방에 안 죽을 거예요. 기다려요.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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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될 거야, 될 거야, 될 거야, 될 거야. 오케이.
하나 잡았고.
잡았죠? 자, 이거 고철로 그냥 뚫죠. 고철로 뚫어요. 그럴 필요도 없겠네. 이겼네요. 오케이, 오케이. 사이드라인이 이겼구나. 자, 그냥 철갑 끼고 끝내죠. 자, 이번 판에는 지금 저보다는 떼우사가 더 점수를 많이 먹은 걸로 보이거든요. 이번 판은 절대 1등은 아니고요. 4등에서 6등이 좀 유력해 보입니다. 자, AT7.
자, 떼우사 이쪽으로, 네, 치죠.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아군의 승리에요. 경험치는 한 요 정도면 뭐 야티 죽인 것도 있고 한 750 정도 예상할 수 있거든요. 700에서 한 750? 그 정도는 했을 것 같은데. 그죠? 750. <laughs> 자, 4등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4등에서 6등 당첨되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자, 방송 끝나고 제가 개인적으로 지급해드릴게요.